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사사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하나님은 삼손을 통해서 놀라운 승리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첫 번째로 한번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기회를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은 삼손의 장인이 그의 아내를 친구에게 준 것으로 인해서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을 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십사 장 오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기회를 만들어가기를 원하셨고 블레셋을 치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일과 상황과 환경을 기회로 보느냐 어려움과 위기로 보느냐는 전혀 다른 반응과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삼손은 이것을 기회로 보고 블레셋을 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요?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서 꼬리에 횃불을 달아서 그 모든 것들을 곡식과 포도밭을 태우게 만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우 삼백 마리를 잡을 수 있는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두 마리가 서로 꼬리에 묶거리를 묶어서 횃불을 달도록 가만히 있다는 것, 그것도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들을 삼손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고 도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결단과 믿음의 시각이 있으면 하나님은 그것을 기회가 되게 하시고 길을 열어 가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또 그 후에 보면 그 블레셋 사람들이 그의 장인과 그의 아내를 죽입니다. 그것들을 또 삼손은 그것을 또 기회 삼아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고 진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모든 순간 하나님께서 기회와 계기를 만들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위기라고 생각되는 그 상황이, 어려움이라고 생각되는 그 상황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시간이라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주의 도우심 가운데, 은혜 가운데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를 경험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제 삼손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에담 바위 틈에 머물러 있습니다. 유다 진영에 속한 것이죠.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으려고 내려옵니다. 그 사람들이 두려워서 유다 사람들이 삼손을 잡아서 넘기는 거예요. 그들이 겨우 삼손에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삼손을 죽이지 않는 정도예요. 같은 민족인데 전혀 그들은 이 구원에도 관심이 없고 오로지 자신들의 안위와 자신들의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그 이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 하나는 무엇이냐면 그 뒤에 보면 삼손은 혼자서도 블레셋 사람들을 천 명을 죽이고 승리의 역사를 이루어가요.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과 합해서 만약에 싸웠다면 하나님은 더 크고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 가셨어요. 이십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다고 말해요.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삼손이 있는 날 동안 이 블레셋 사람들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입다도 기드온도 다 해결했는데 그거보다 더 강력한 능력으로 세움받은 삼손의 때에는 해결이 되지 않아요. 왜요? 삼손 혼자예요. 같이 하는 사람들이 없고 같이 믿음의 뜻을 품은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도를 놓쳐버리게 되는 거죠. 다니엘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었다고 말씀하세요. 무슨 얘기입니까? 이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요. 왕궁에서 뜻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고 그리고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하며 믿음으로 승리에 나아가요. 그러니까 결국엔 그가 뭐냐면 고레스 왕 원년은 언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때예요. 비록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가 살아생전에 말씀이 이루어지고 민족들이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나는 우리가 항상 깨어있어서 하나님의 언약의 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깨어있는 자들을 통해서 이런 크고 놀라운 승리의 역사를 이루어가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뭐냐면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라는 거예요. 이제 삼손이 묶여서 넘겨질 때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보면서 환호하며 소리지릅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니까 그의 묶였던 모든 것들이 끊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의 위기의 상황, 우리를 메고 있는 그 어려움의 상황에서 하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그 모든 것들을 끊으시고 승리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착고에 채여서 깊은 감옥에 있을 때 그들이 찬양하며 기도할 때 어떻게 해요? 착고가 풀어지고 옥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돼요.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매고 있는 모든 것들을 끊고 구원하시는 능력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삼손이 어떻게 해요? 턱뼈, 나귀 새 턱뼈를 잡아서 천 명을 쳐서 죽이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면 나귀 턱뼈가 무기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거와 관계없이 그의 손에 들리니까 천 명의 군인을 쳐서 죽이는 것들을 보게 돼요. 우리의 인생과 삶에서 내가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들면, 붙들리면 내 손에 든 거와 관계없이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능력과 소유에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잡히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승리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목말라서 부르짖는 삼손에게 하나님께서 십구 절에 보면 우묵한 곳을 터뜨려서 그를 마시게 하십니다. 그리고 삼손은 그 이름을 뭐라고 해요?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우물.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가다가 때론 힘들고 지칠 때가 있어요. 가랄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이렇게 해요. 생수를 터뜨리시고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우리의 가람을 회복하시고 다시 달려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우리의 인생과 삶, 하나님은 매 순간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놓치지 않고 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승리의 역사가 있는 축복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과 삶 매 순간 하나님의 역사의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